자이스토리 원의 방정식 단원 155번입니다. 자, 155번 보시면 A랑 B 고정되어 있는 두 좌표 나와 있죠. 뭐 편한 좌표는 아니지만 일단 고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APB, A랑 P가 고정되어 있고 P가 움직인다. 자, 이거 내가 수업 시간에도 다뤘고 뭐 자이스토리 기출에도 많이 나왔던 문제인데, 우리가 지금까지 풀었던 거는 이 각도가 몇이었어? 90도여가지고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점이 P가 된다. 근데 여기 90도야? 45도죠. 자, 45도를 만족하는 점 P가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서로 다른 세 점 A, B, P를 지나는 원의 중심 C라고 할 때 OC의 길이를 K라고 한다. 그때 K 최소값 구하라. 결론적으로 뭐야? 힌트가 여기서 끝나는 게 더 없어. 그럼 이 첫째 줄에서 나는 뽑아낼 수 있는 거 다 뽑아야 돼. 내가 일단 먼저 했던 거는 A, B를 대충 그려. A, B. 근데 A, P, B 고정되어 있고 P는 어딘가 있겠지. 근데 각도가 몇 도래? 45도래. 여기도 P가 될 수가 있고 P 될 수 있고, 여기도 P가 될 수 있고, P가 될 수 있고, P가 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네. 뭐 이런 식으로 쭉 있겠죠. 사실 이렇게 보면 보여야 돼. 자, 3학년 2학기에 나오는 원의 성질단에서 나오는 건데, 자, 생각을 해봐. 각도가 계속 일정해야 돼. 무슨 소리야? AB가 여기가 호야. 자, 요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그럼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냥 보세요. 원 위에 두 점 AB, 여기를 원의 현으로 할 때 호 AB에 대한 원주각은 항상 동일하겠지? 그게 45도로 같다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이걸 떠올리면 끝났지. 원은 여기 하나, 뒤집은 거 아래 하나. 아래도 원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럼 이거 원의 중심 어떻게 구해? 자, 원주각이 45도라는 거 뭐야? 중심각이 90도라는 거겠지. 요렇게 되겠죠. 맞나요? 중심으로부터 현까지 내리면 여기 2등분 되고, 여기 45도니까 여기 45도, 여기 45도. 맞아? 그럼 1대 1대 루트 2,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같은 직각 2등변 삼각형이고, 거기서 빗변이 AB인 두 직각 2등변 삼각형의 나머지 한 점들이 원의 중심의 후보가 되는 거야. 그러면 C가 될 수 있는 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고, 원점이 어딘가 있겠지? 원점 찍어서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거리 구해서 더 짧은 거 구해달라. 요런 얘기겠지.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뭘 찍어야 되지? 원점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원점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얘를 제대로 좌표평면에 한번 그려볼게요.
막 엄청 제대로 그릴 필요 없는데 그래도 비율 좀 맞춰주면 좋으니까. 자, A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니까 여기 살짝 가고 여기 엄청 내려오는 거야. Y축이 휘어졌네. 자, 여기가 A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대충 그려요. 그 다음에 B는 5,3이니까 좀 가고 좀 덜 가서 여기가 B가 된다. 요 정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 AB 요렇게 이은 요 선을 지름으로 하는 거야. 아니, 지름이래. 쏘리. AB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AB의 중점을 지나고 수직인 요렇게 그렸을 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찍히겠지. 요렇게 네 점을 이으면 정사각형이 되도록. 그림 좀 많이 이상한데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두 점 중에서 원점이랑 이었을 때 짧은 거는 이 친구가 되시겠죠. 맞나요? 그럼 난 이거 여기부터 원점까지 거리, 즉 이좌표 구해주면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통해서 답 구하면 끝나겠지. 자, 맞니? 자, 그럼 한번 해볼게. A부터 B까지 요 선분. 자, 우리가 어떻게 선분의 수직이등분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해요? 중점 조건. 먼저 해볼게. 자, 그러면 이 친구 AB, 이 중점 뭐가 되죠? 중점 더해서 2로 나누면 되겠지? 2, 마이너스 3이네요. 여기 중점이 여기가 2, 마이너스 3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AB의 기울기 뭐예요? 6 증가할 때 12 증가하니까 기울기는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럼 두 직선이 수직이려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 따라서 얘는 y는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기울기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얘가 2, 마이너스 3 지나니까 요렇게까지 작성이 완료가 되겠다. 맞니? 자, 그럼 봐봐. 내가 여기다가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볼게요. 마이너스 2y는 x 마이너스 2 더하기 6이 되시겠지. 계산 맞겠지? 자, 마이너스 2y는 뭐가 돼요? x 더하기 4가 되겠다. 자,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y 더하기 마이너스 2y는 x 더하기 4가 되고, 얘는 그럼 어떻게 돼? 얘는 봐봐. Y가 a일 때, y 값이 a일 때 x 값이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2a 빼기 4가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a 빼기 4, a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여기 원의 여기 원이래. 요 AB 요거의 중점 여기부터 b까지 거리가 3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 즉 3루트 5. 이거 얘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써주면 되겠지. 3루트 5기 때문에 여기 2, 마이너스 3부터 요 점까지 거리 또한 3루트 5가 나오셔야겠죠. 그쵸? 그래서 x좌표 차이 해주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6 요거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3 요거의 제곱이 45가 되겠다. 그래서 풀어주면 4a제곱 a제곱이니까 5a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24a에다가 6a니까 30a, 그 다음에 36에 9기 때문에 더하면 없어지겠죠. 45. 얘랑 삭제되니까 는 0 돼서 a제곱 플러스 6a 얘가 0이 돼서 a는 마이너스 6도는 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다. 자, 그럼 a가 마이너스 6이면 어떻게 돼요? A가 마이너스 6이면 여기다 대입해봐. 마이너스 6이면 12에 4 빼니까 8, 마이너스 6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a가 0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4, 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다. 그래서 첫 번째 C가 될 수 있는 거 후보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8, 마이너스 6부터 원점 0, 0까지 거리를 때려주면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써주면 여기서는 10 나오고요. 여기서는 4가 나오니까 최소값, K의 최소값이기 때문에 답은 4가 된다는 걸 체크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죠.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면 10이 된다는 걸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해주면 될 것 같아. 비교적 최근에 나왔고 90도만 다루다가 45도 아니면 또는 30도 요런 각도가 나왔을 때는 아, 특수각이 보통 나올 건데 45도, 30도, 60도 이런 게 나와 둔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잘 생각해봐. 자, 그런 게 나올 때 그 점은 원 위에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원주각은 같은 호의 길이에 대한 원주각은 항상 같다. 그 성질을 이용해서 이 P가 그리는 도형은 원일 거고 그 원의 중심이 어딜까를 한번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